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 말씀. 예수를 믿고 난 뒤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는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19절 말씀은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이 단어는 공동체, 즉 교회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교회 안에서 성도가 지켜야 할 두 가지 태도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담을 쌓지 말아야 합니다. 담을 쌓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 간에 담을 쌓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고 하나님과 하나가 된 우리는 또 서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성은 교회 안에서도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의 피로 허문 벽을 다시 쌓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국적인 상황에서 보면 지역주의의 담이 너무 견고합니다. 교회 안에서 예수 앞에서도 지역주의의 벽을 쌓고 살아갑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무릎을 꿇어야 하는데, 그런데 지역주의가 예수님보다 더 높이 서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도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성도가 지역주의 때문에 서로 벽을 세우고 산다는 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다음은 남녀노소의 벽이 있습니다. 세대와 세대 간의 벽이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않고 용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특별히 지금 이 세대는 남자와 여자를 서로 원수지게 만드는 세상입니다. 물론 차이는 존재합니다. 남자와 여자, 그리고 앞선 세대와 다음 세대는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 차이 때문에 서로가 벽을 쌓고 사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14절 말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막힌 담을 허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허무신 담을 내가 다시 쌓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이루어진 화평을 굳게 잘 지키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두 번째, 교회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서로 간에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짓는 건물의 모퉁이 돌은 예수님이십니다. 20절 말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신앙의 기준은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기준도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내 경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가 기준이 되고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은 서로 연결해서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21절 말씀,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런데 함께 연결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모양이 다르고 성분이 다른 두 재료가 연결이 되기 위해서는 깨어지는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일정 부분이 깨어져야 그래야 다른 재료와 연결이 되어 건축물에 적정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다른 재료들이 서로 연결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깨어지는 아픔과 희생이 수반될 수 있다. 먼저 가정에 이 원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변하지 않고 나는 희생하지 않고 가정이 행복할 것을 꿈꾼다면 그것은 도둑놈 심보입니다. 가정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서로 간의 희생과 양보가 필요합니다. 교회도 동일합니다. 교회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의 희생과 양보가 필요합니다. 내가 버젓이 살아서는 교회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서로가 양보하고 희생할 때 그때 교회 공동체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희생하고 양보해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교회의 모퉁이 돌이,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희생하는 것입니다. 내가 못났어도 아니요, 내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 때문에 서로 희생하고 양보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안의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작은 1번 담을 쌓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또 우리들 서로 사이에 그렇게 담을 허물고 화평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작은 2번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모퉁이 돌로 기준으로 서로가 희생하고 양보하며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이런 은혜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인해 구원받은 성도의 하나님의 신앙생활의 두 가지의 길을 말씀을 통해 배웁니다. 주님이 열어놓으신 하나님 그 담을 다시 쌓는 어리석음이 우리 가운데 없도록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이루어주신 이 화평을 잘 붙잡는 인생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작은 입은 함께 지어져 가는 사람들, 예수님을 기준으로 예수님을 머리로 예수님을 모퉁이 돌로 하여 서로가 서로가 연결되기 위하여 희생과 양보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감당할 수 있는 가정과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하나님 장전제일의 가정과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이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